안녕하세요, 해그린티비입니다. 이제는, 이제는 또 샵으로 왔어요. 난원의 일은 굉장히 많이 밀려 있고요. 헤헤헤. 이게 뭔가 미니 언박싱이에요, 우리. 그거가 예뻐서 제가 이제 그 한 건데, 이, 이, 이거 보이시죠? 이거. 이 아이. 예. 어? 제가 이백사십오인데 이백사십오인 것 같아요. 그 언니 한 분이 그거 하신대요. 와, 진짜 한 번만 붙이면 야무치게 야무치게 붙이셨네요. 그 신발 수를 좀 놓으신다고. 제가 크록스를 계속 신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신발이 편해져서 활동하기에는 그래요. 그래서 어제도 제가 저희가 이제 씨씨티비, 씨씨티비 돌려볼 일이 있어서 씨씨티비를 돌렸는데 제가, 제가 잠시도 가만히 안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움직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어, 딸도 엄마 진짜 많이 움직이네 이런데 진짜 편해요. 이게 늘어나가지고 저한테. 근데 그걸 보시더니 언니가 예, 이걸 하나를 보내주신다고 해서 저는 또 꽃을, 어머 예쁘다. <laughs> 이거 직접 이렇게 브로치 만드셨네요. 어머, 예, 브로치를 직접 이렇게 손으로, 예, 예. 예쁘죠? 그리고 신발을 하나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어머나, 아, 이백사십오다. 케이스는 이백사십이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엘이디 등 들어오는 시간이에요. 네네네. 어머, 나름 여기도 이렇게 돼서 신발 편하겠는데요? 신발 딱 맞아요. 제가 또 <laughs> 살이 쪘나봐요. 신발 딱 맞아요. 그러니까 제 발에 맞아서 이제 이 아이가 저거 해야 되죠. 그죠? 늘어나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 크록스는 음, 정말 늘어나가지고 정말 편하거든요.
어머, 신어봤는데 예뻐요. 이게 한번 보세요. 엣지 있게 이렇게 돼 있죠? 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세팅 이렇게 뒤로 서로 언밸런스하게. 어머나, 요새는 고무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니, 전에 제가 이제 크록, 이제 제가 맨날 신던 그거 달아진 건데, 크록스 한번 보세요. 친구가 미국에 여행을 가더니 네 발이 맺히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늘어나서 이게 여기 동그라미가 너무 편한 거예요. 지금도 그냥 왜 아무렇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고무, 어쨌든 크록스도 고무 재질인데 여름에 이제 양말 같은 거 안 신을 때 쩍쩍 안 달라붙고 늘어났으니까요. 언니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머, 거기에다 그냥 안 하고 또 이 덧신까지 주셨네요. 어머 어머, 아니 우리는 이런 걸 사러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나가는데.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신어보고 신고, 네네네, 이거를 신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맨발로 다니거든요. 발도 다 트고 이제, 아니 제가 그 크록스가 나왔을 때 항상 그랬어요. 우리나라 고무신이 저렇게 변신을 하면 괜찮을 건데 누군가는 해도 사업성이 있을 건데 라고 생각을 했었던 아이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잘 신을게요. 잘 신고 잘 열심히 난원을 쫓아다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미니 언박싱인데 여러분, 요 아이 아세요? 벌브도 야들야들하니 너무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데 오면 명패나 이런 거는 없어요, 여러분. 그거 네네네네. 이렇게 피었어요, 여러분. 예, 예, 예. 여기는 골지로 해서 이렇게 오네요. 근데 온시 같기도 하고 해서 예쁜 거예요. 잠깐만요. 네. 온시 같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이 아이가. 근데 카틀레아예요. 에피카틀레아 쪽인데요. 네, 너무 예뻐요. 그래서 예, 예, 예.
이 아이가 사, 사릴르 카틀레야? 이 아이가 샤, 샤필 카틀레야래요. 샤필 카틀레야 와인. 근데 와인 컬러가 예뻤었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다섯 개 있었어요. 다섯 개. 그러니까 이, 이, 이 아이가 네네네네네네. 일단 이게, 이게 어디서 왔냐면요. 그 야생화 티비 그게 한 번씩 제가 야생화도 구경하고 많이 보거든요. 네네네네. 이 아이는 꽃대가 조금 기네요. 그 다음 저희도 이렇게 싸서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벌브 상태나 이런 거는 다 좋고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하고 언박싱하고 싶어서 다섯 개를 시켰거든요. 네네네네. 없다고 하더라고요. 다섯 개밖에. 그렇게 해서 지금 다섯 개가 왔어요. 이거 저는 에피카틀레아 여러분 우리가 보셨지만 아우, 어, 스노포트가 맞네요. 그죠? 네. 요게 다섯 개가 왔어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예, 요거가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 안 펴서 그런가 그렇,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하나, 둘. 제가 완전히 안 뜯어 볼게요. 요렇게 해서 저희도 보내드릴게요. 요게 다섯 개예요. 다섯 개. 여섯 개 왔구나. 예. 요렇게 되어 있어요. 예쁘지 않아요? 저는 온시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 너무 예뻐서. 온시나 여러분 오돈토 이런 거 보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온시 로얄로베 이런 아이들. 진짜 로얄로베는 요런 컬러였고 예뻤었거든요. 요 컬러가. 근데 자꾸 와인 색깔이 들어오네요. 눈이. 와인 색깔이 와인 델라이트. 예. 그러니까 나이 들면은 빨간색이 좋아. 아, 이건, 어, 맞다, 맞다. 이거는 조금 많이, 예, 불러지고 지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불러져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요? 아구, 아구, 아구. 예, 요거가 이렇게 됐어요. 네. 다섯 개밖에 없다고. 근데 하나 안 좋은 상태가 있는데, 그래서 그냥 같이 보내주세요. 제가 키워볼게요 하고, 네, 말씀드렸었거든요. 네, 이 상태가 안 좋았었네요. 안 좋긴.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와인, 와인, 그러니까 샤를, 샤를 카틀레야? 샤필, 샤필 카틀레야. 샤필, 샤필. 여기 이걸 안 열어볼게요. 네네네. 화경은요, 요 아이 갖고 이렇게 재볼까요? 네, 이거 떨어진 아이 갖고 사, 오 센티미터예요. 꼭 그거 오돈토 이런 아이들 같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요거 키가 작은 아이는 삼십사 정도요. 요 아이 조금 큰 아이는 요거는 네, 삼십오, 육 정도요. 요거는 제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 아이는. 그쵸, 여러분? 네, 이게 꽃이 아직 필 거는 있는데 요거 상태가 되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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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게 샤필 카틀레아라고 에피카틀레아 종류예요. 그래서 다섯 개가 있어요. 요, 요, 요거 하나는 저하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조금 키가 커 보이고요. 예, 그래서 미니 언박싱을 이런 식으로 해 보았습니다. 요거 치울게요. 향은 지금 현재는 없어요. 그래서 요 아이를 제가 잘 몰라요. 이 아이가 향이 조금 나려고 하나? 네네네네. 요 아이는 퍼퓸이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일단 예뻐서 오돈토 같기도 해서 에피카틀레아인데 너무 엣지 있게 예뻐서 제가 예, 이렇게 해 보았습니다. 일단 눕혔어요. <laughs> 저는 불안하면 눕혀요, 여러분. 네네네. 향이 아직 많이 나지, 나지 않아요. 어, 프레데릭시아눔. 프레데리시아눔 이라는 덴드로비움이에요. 지금 난원에서 작년에 토틸이 안 피었는데요. 토틸이 준비하고 있어요. 피려고. 여러분들하고 많은 꽃을 공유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리스톡삼이 어저께 물 <laughs> 많이 주고 갔어요. 이거 보세요. 네네네네. 그렇다고 여기까지 다 빨아들이지는 못했네. 왜냐하면 밑에하고 연결이 된 게 아니라서요. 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가 잘 말랐구나. 왜냐하면은 물을 줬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렇게 지금 비어 있어요. 그래서 다 흡수하지는 못했나 봐요. 아, 그래서 이 아이가 잘 말랐군요. 아니, 물을 똑같이 줘도 잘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어, 미니 언박싱을 샵은 거의 없어요. 이 아이들 다 난원으로 가고요. 네네네. 요거는 스카프링크라는 아이인데 참 깔끔하니 청아하니 예뻐요. 정말 예, 뭐라 그래야 돼요? 정예화된 듯한. 네. 오, 그래서 없어요. 여기는 유아이 퍼품하고, 예, 프레데릭시아눔, 트리스톡삼, 네. 그 다음에 이게 저희도 이거 그 갑자기 실러리아나 이렇게, 이렇게 꽃이 한 분이 꽃이 다 피어 있는 건 줄 아시고 꽃이 필 거를 피워보고 싶어서 필 거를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 피었어요. 한두 개만 샘플로 하고 안 피었어요. 그래서 이제 두 개가 갔고요. 네네네. 저도 이제 이게 올라왔거든요. 네. 그래서 처음에 오면서 올라온 거는 조금 좀 그래요. 네, 요거는 요렇고요. 네, 요거는 선빈이라는 아이, 선빈. 요 아이는 네, 요 아이가 저기죠. 네. 터치 오브 클래스. 네. 터치 오브 클래스 보고 제가 진짜 반했었거든요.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요. 미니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예쁘죠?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요거 열심히 신고 나눠내 다니겠습니다. 근데도 지금 이 아이가 편해요. 볼 한번 보세요. 제가 여러분 해그린이 발볼이 굉장히 넓어요. 이 한번 보세요. 볼이 이래 넓어요. 금방 신었던 신발 자국에 예, 볼이 이렇게 넓어요. 예. 요거 벗어볼까요? 볼이 더 넓어요. 요래요, 발이. <laughs> 그러니까 이 신발이 편한 거예요. <laughs> 엄청 차이가 나죠? 살 뺄게요. <laughs> 이상 해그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요 뒤에 이렇게 엣지 있어요. 네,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감사합니다. 네, 좋은 주말 되시고요. 맛있는 저녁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